며칠이 지났습니다. 복술이는 평소보다 더 깊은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더 좋은 나무를 찾기 위해서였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점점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주변이 낯설었고 해가 점점 기울고 적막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복술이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어라, 여기가 어디지?
길이 보이지 않았고 온통 나무뿐이었습니다. 복술이는 당황했습니다.
분명 이쪽으로 왔는데.
그는 이리저리 걸었다 하지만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갈 뿐이었습니다. 곧바로 해가 졌고 어둠이 내렸습니다. 복술이가 불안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떡하지? 길을 완전히 잃었어.
그는 부적을 꺼내 꼭 쥐었습니다.
하늘님 아버지, 저를 도와주세요.
밤이 깊어졌습니다. 갑자기 늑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복술이는 겁을 먹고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늑대다!
그는 큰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몸을 작게 만들었습니다. 떨렸습니다. 한 시간, 두 시간. 복술이가 나무에 기대어 앉아 있었습니다. 온몸이 떨렸고 너무 추웠습니다.
이대로 여기서 죽는 건가?
그는 부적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미안합니다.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복술이는 지쳐갔습니다. 눈이 감겼습니다. 그때 멀리서 희미한 빛이 보였습니다. 복술이가 눈을 비볐습니다.
저게 뭐지?